안녕하세요, 정과장입니다. 삿포로 마지막 날입니다. 하루만에 기온이 10도 떨어져서 미리 가을을 맛보고 왔는데요. 따뜻하면서 여행 기분 나도록 입어봤습니다. 낮에 시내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저녁 6시 비행기를 탈 거라서 편하면서 동시에 예쁘게 옷을 입고 싶었어요. 먼저 오버사이즈 티셔츠를 입었는데 혹시 활동하다가 더워서 겉옷을 벗더라도 프린팅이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것으로 입었어요. 수피마 코튼이라 살짝 소재가 무겁지만 촤르르 흐르는 핏이 마음에 들어요. 블랙 데님이지만 추리닝급으로 편한 바지인데요. 이제 품절되어서 영영 살 수 없는 게 아쉬워요. 하나 더 샀어야 하는데. 올해 초 동묘에서 구매했던 바람막이 맨투맨인가? 안감도 있고 두툼한 바람막이 아노락 같은 소재인데요. 컬러가 쨍한 빨간색이라서 봄, 가을, 겨울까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가방도 빨간색을 맸는데요. 강렬한 컬러는 오히려 아이템 컬러를 통일하는 걸 좋아해요. 마지막 날이라서 괜히 심란한데 기분 좋으려고 덩실거려봤어요. 신발은 연보라색 컬러의 스니커즈를 신었습니다. 삿포로에서 여름과 가을 모두 경험하고 돌아갈 수 있어서 옷 입는 재미가 있었어요. 연휴의 추억 이제 끝입니다. 그럼 놀다 가겠습니다.